자, 이제 진짜 라스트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 이 삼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는데요. 보시면은 얘의 원의 중심의 좌표가 영, 영이니까 아, 그럼 그대로 공식 적용하면 될까? 한다면은 절대 안 되죠. 왜냐면은요. 지금 점 이, 삼이라는 게 이 위에 있는 점인가 파악을 해보신다면은 x가 이일 때 사고요. y가 삼일 때 구가 지금 좌변이 되겠죠. 좌변의 값이 십삼인데 얘가 사와 같냐? 라고 한다면 같지 않아요. 즉 다시 말해 이, 삼은 주어진 방정식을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점은 원 위의 점이 될 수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우리는 원이 이렇게 존재했을 때 원의 중심은 영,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요 밖에 있는 점인 이, 삼에서 접선을 그은 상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아이고, 네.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요렇게 두 개의 식이 정확히 나와야지만 나는 문제를 정확히 잘 풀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텐데요. 여기서 결국은 원의 중심이 지금 영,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원 위의 점을 내가 모르지만 아는 척하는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에 있는 점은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. 그렇다면은 중심이 영, 영이니까 이 공식에 얘를 그대로 대입한 접방을 사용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엑스 원 엑스, 와이 원 와이는 사다 라는 것에서 결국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엑스 원이 뭔지 와이 원이 뭔지 각각 찾아주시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뽑아내야 되는 거는요. 요 직선 위에 하나의 점이 이, 삼이구나 라는 거를 먼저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에 있는 점이 이, 삼이니까 이 자리에다가 이 대입하고 여기 자리에 삼 대입하면 이 식이 만족이 돼야 돼 라는 거를 먼저 써줄게요. 이렇게 하나의 식 꺼내줄 수 있고요. 나머지 하나의 식은요. 지금 엑스 원, 와이 원은 아무렇게나 뽑아온 게 아니라 이 원 위에 있는 점이야. 즉 다시 말해 엑스 원, 와이 원은 여기 대입했을 때 식이 만족이 돼야 돼 라는 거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. 네, 이렇게 두 개씩 꺼내주신다면 결국에는 이 식이 결국 그 이 차, 연립 이 차 부등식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보시면은 위에 있는 거는 미지수 두 개인 일 차, 아래 거는 미지수 두 개인 이 차 식이기 때문에 대입법 활용해 주시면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한번 대입을 해볼 건데, 어, x를 y에 대한 문자로 한번 표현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엑스 원은 이분의 일에다가 뭐 곱한다 라고 한다면은요. 마이너스 이분의 삼 와이 원 플러스 이다 라고 만들어주시면 되겠죠. 자, 이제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와이 원 플러스 이를요. 요 자리에 그대로 대입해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좀 굉장히 더럽긴 하지만 사분의 구 와이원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엑스와이, 그러니까 에이비 값 곱해주시면은요, 육 와이원 플러스 사 플러스 와이원의 제곱이 사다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랑 사 그대로 약분, 그러니까 소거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남아있는 게 지금 보시면은요, 분모에 구, 그 사가 붙어 있어서 나 별로 보기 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전체적으로 사 한번 곱해주시면은 구 와이원의 제곱 이십사 와이원 사 와이원 제곱은 영이다 만들어주시면 되겠죠. 정리해주시면은요, 십삼 와이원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와이원은 영이다 나올 수 있을 테니까 여기서 와이원이 공통적으로 붙어있고 십삼 와이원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다 체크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지금 와이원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나온 게 영이고요. 또는 이제 와이원이 십삼분의 이십사다 라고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엑스원의 값을 구해줄 건데요. 엑스원 같은 경우에는 아무데나 대입을 하시면 될 텐데 어, 여기에다가 한번 집어넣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와이원이 영이라면은 남아있는 엑스원의 값은 이가 되겠죠. 마찬가지로 와이원이 십삼분의 이십사다 이 자리에다가 십삼분의 이십사 한번 대입해 볼게요. 그럼 얘네들이 약분되니까 결국 십삼분의 이십육 되겠습니다. 십삼분의 마이너스 십삼분의 이십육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 해달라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은 이때에 어 맞니? 이 십삼분의 이십사, 십삼분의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십삼분의 아 잘못했죠. 마이너스 이십사, 이분의 삼에다가 십삼분의 이십사 요렇게 한번 볼게요. 약분했을 때 십이 그러면은 삼십육이죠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될 거고요. 플러스 십삼분의 이십육이다 라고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결국에 남아있는 거는요, 십삼분의 마이너스 십삼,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이네요. 마이너스 십 될 테니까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결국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직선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엑스원에다가 이 대입하고 와이원에 영 대입한 첫 번째 이엑스는 사. 즉 다시 말해 x는 이가 하나의 식으로 나올 거고요. 두 번째는 엑스원 자리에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, 와이원 자리에 십삼분의 이십사, y 어, 집어넣은 게 지금 사다라는 두 번째 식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의 배수기 때문에 이로 약분해 주시면 오, 십이, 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한 번 더 양변에다가 지금 십삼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는요 이십육이다 라는 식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겠죠. 따라서 우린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 꺼내주신다면은요, x는 이 또는 어, 이때는 또는이 아니죠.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라고 했으니까 얘도 있고, 그리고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십이와이는 이십육이다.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선생님이 근데 사실 답낼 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로 되는 편이 내가 보기에 좀 더 편안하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쓰시던지 또는 오엑스 마이너스 십이와이 마이너스 이십육 요거와 같이 전체, 아 뭐야, 십이와이는 이십육, 어 요거 마이너스 이십육 얘와 같이 어, 좀 더 편안한 형태로 바꿔서 표현을 해주시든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문제 풀이까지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